안녕하십니까, 유레나입니다. 코로나가 아니면 지금쯤 외국 유명한 관광지를 여행하고 있을 텐데 라는 분들은 이 채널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러시아의 모스크바로 가겠습니다. 러시아 보스키 제십 회 크루즈선에서 모스크바 신발견입니다. 모스크바를 흐르는 강의 이름을 모스크바 강이라고 하는 것 같네요. 우크라이나 호텔 근처에 있는 선착장에서 약 두 시간 정도의 모스크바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찍어주세요. 어떻게 표현할까요?
Сфотографируйте меня, пожалуйста.
Сфотографируйте меня, пожалуйста. 이 표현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사진을 찍어주세요가 сфотографируй테고요. Меня는 나를입니다. 나를 사진 찍어주세요가 내 사진을 찍어주세요가 됩니다. 그런데 부탁은 항상 정중해야 되기 때문에 끝에 пожалуйста, 영어 please에 해당하는 부탁합니다를 붙입니다. 하나, 둘, 셋. 찰칵. 받은 게 있으면 주는 것도 있어야겠죠? 우리 사진을 찍어주세요 라는 부탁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표현할까요?
Сфотографируйте нас, пожалуйста.
앞에서 배웠던 표현 중 나를이 меня였는데요.
Нас, пожалуйста.
나를을 우리들을로 바꾸면 되겠죠? Сфотографируйте нас, пожалуйста. 하나, 둘, 셋. 우크라이나 호텔 근처의 선착장에서 출발한 크루즈는 고리끼 공원 근처까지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물은 천팔백팔십삼 년에 지어진 구세주 크리스트 성당입니다. 하지만 이 건물은 스탈린 통치하에서 한번 부서졌다가 소련이 붕괴한 이천 년에 다시 지어졌다고 하네요. 사진 관련 표현을 러시아인의 발음으로 한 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Сфотографируйте меня, пожалуйста.
Сфотографируйте меня, пожалуйста.
Сфотографируйте меня, пожалуйста.
Сфотографируйте меня, пожалуйста.
하나, 둘, 셋은요.
Сфотографируйте меня, пожалуйста.
Раз, два, три. Раз, два, три.
이 표현도 잊지 마세요. 서른세 개의 러시아 문자 중 지금까지 서른한 개를 배웠습니다. 복습은 지난 영상을 통해서 해주세요. 이번 시간에는 앞소리를 연결하는 기호에 대해서 먼저 배워보겠습니다. 영어 소문자 B처럼 생겼는데요. 이 글자의 역할은 앞소리를 약하게 하는 것입니다. 들어보세요.
Вес.
무게라는 뜻입니다. 여기에 방금 봤던 문자를 붙이면 вещ가 됩니다.
Весь.
뜻은 모든입니다. 다른 것은 확실히 알겠습니다. 이 기호의 이름을 мягкий знак이라고 읽는데요. 다른 말을 볼까요? mat, 매트의 의미인데요. 발음을 부드럽게 하는 기호를 붙이면
Мать.
엄마라는 뜻의 мать가 됩니다. 짜잔, 드디어 마지막 글자. 영어 대문자 T와 영어 소문자 B를 합친 것 같은 글자인데요. Твёрдый знак. 이 정식 명칭입니다. 이것 역시 착 안 달라붙네요. 어쨌든 이 기호의 역할은요.
Сем.
발음을 분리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왼쪽은 쇼, 오른쪽은 스요, 쇼ம்카, 스욤카. 드디어 서른세 개의 러시아 문자를 다 배웠습니다. 크루즈 여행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크레믈린을 지나 별표 지역을 통과하는 것 같네요. 저 하얀 건물도 꽤 눈에 띄는데요. 그 소련 시절에 예술가들이 모여 살았다고 해서 예술가 아파트라고 불린다고 하네요. 러시아 사람들은 일광욕도 꽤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어, 아까 그 커플들이 인사를 해봅시다. 어디에서 오셨어요?
Откуда вы?
Откуда вы, 모스크바에서 왔습니다.
Из Москвы.
Из Москвы, 한국에서 왔습니다도 가능하겠죠? 검색 검색 Корея라고 하네요. Из Корея라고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나는 한국에서 왔습니다. Из Корея. 문법 시간입니다. 나, 우리, 너에 관련해서 나는과 나를을 보겠습니다. 나는 이고요. 나를은 меня입니다. 우리는요.
Мы. Нас.
Мы, нас입니다. 너는과 너를을 보겠습니다. Вы, вас라고 하네요. 오늘 소개해드릴 러시아 음식은 러시아식 파이 пирог입니다. 밀가루 반죽에 여러가지 재료를 이용하여 속을 가득 채웁니다. 우와, 생선을 집어넣기도 하네요. 속에 넣는 재료로 버섯 같은 것도 들어간다고 하니 굉장히 영양가 있는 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생일이군요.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유리나 채널은 일본 교육방송의 외국어 학습 프로그램을 매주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볼만했다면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Спасибо.